안녕하세요. 금강당 한자 김기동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삼일 목요일입니다. <clears throat> 에, 이제 십일월 달도 이제 다 가고 이제 십이월 달이 또 오고 있습니다. 참 <clears throat> 세월이 빠르다 <clears throat> 그런 느낌이 듭니다. 에, 어, 저도 이제 삼십 대, 사십 대 되면은 뭐 인생이 많이 예, 남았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했는데, 에, 그 뭐 살다 보니까 순식간에 지나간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사, 삼, 사십 대면은 뭐 한, 에, 많이 남았다 이렇게 생각하지만은 순식간에 지나갑니다. 제가 이제 에, 이천육 년에 퇴직을 했는데 지금의, 예, 지금의 이천이십삼 년이고, 어, 조금만 있으면 이천이십육 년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정년퇴직한 지가 이십 년이 금방 지나갑니다. 어물어물 하면은. 음, 그래서, 에, 참 세월이 빠르다. 아, 그런 이제, 에, 생각을 합니다. 에, 그래서 이제 제가, 아, 어, <clears throat> 여러분, 우리가 이제 늘상 우리가 이제 살면서, 어, 그, 예, 생각을 하는데, 우리가 이제 몸에 이제 입는 옷이 있잖아요. 어, 우리가 입는 옷이 이제 있는데, 에, 그 옷을 어떻게 입느냐에 따라서, 어, 건강에 미치는 영향이 상당히 큽-, 큽니다. 아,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그 멜빵 바지를 입는다, 아니면은, 어, 한복을 입는다, 뭐, 그 다음에 그 뭐, 저기, 예? 황토 옷을 입는다. 뭐, 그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에, 원래 그 우리가 인간이라는 게 태어나면서부터 옷이라는 게 없었습니다. 원, 원래 원시인이라고 그러지요. 사람이 처음에 태어났을 때 원시인, 원시인인 상태에서는 완전 나체로 어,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나중에 이제, 에, 풀이라든가 풀모자, 아, 풀옷 이런 걸 이제 입기 시작하고, 나중에 발달이 돼 가지고 섬유 발달이 돼 가지고 옷을 해서 입고, 어, 그렇게 해 가지고 지금의 오늘날까지 이렇게 우리가 화려한 옷을 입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에, 사실상의 에, 가장 그 건강에 에, 좋은 것은 완전 나체에서 어, 활동하는 것이 사실상 건강에는 좋습니다. 조금 위험 부담은 있습니다, 사실상. 그렇지만은 아, 위험한 것이 만일 원래 사람이 처음에 태어났을 때 원시인인 상태에서는 위험한 상태도 별로 그렇게 많지 않, 않습니다. 예, 이제 인간 사회가 많이 발달하고 하다 보니까 이제 예, 위험한 상황이 많이 생겼지요. 우리가 이제 신발이 안 신으면은 어디 가다가 유리를 밟을 수도 있고 못을 밟을 수도 있다. 그렇잖아요. 그렇지만 아득한 옛날이라는 것은 못도 없습니다. 단지 옛날에 뭐 신석기, 구석기 시대에는 어, 그 뭐 토기라든가, 그 다음에 그 돌도끼라든가 이런 걸 갖다가 이제 사용을 해서 했기 때문에 에, 그렇게 위험한 것이 없었어요. 어, 그러니까 요즘에도 그 건강을 위해서 맨발로 내가 이제 저기 어디 이제 등산을 가다 보면은 완전히 그 뭐 신발을 벗고 맨발로 이제 걸어 다니면서 운동하는 분을 봤습니다. 그게 바로 원시인들, 원시인들이 처음에 사람이 태어났을 때 옷도 어, 신발도 없을 때가 가장 건강하고 지압 효과도 생기고, 그 다음에 일광욕도 충분하고, 그 다음에 산림욕도 충분하고, 그 다음에 바람 쐬우기도 충분하고, 우리가 집에 있다가 아, 아이고 답답하면은 내가 좀 바람 좀 쐬우고 올게. 그게 이제 바람 목욕을 한다는 얘기예요. 그걸 갖다가 한자로 어, 제가 한학자이기 때문에 아는데 바람풍자에다가 목욕할 욕자입니다. 그래서 풍욕을 하는 것을 바람을 쐰다. 우리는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 사람이 완전 나치 상태에서 어, 그 바람 풍욕이 가장 아주 잘 되고 좋습니다. 그 일광욕도 아주 좋지요. 우리가 일광욕을 하려고 그러면은 어떤 사람들은 그 햇빛을 쬐러 가는데 얼굴을 다 싸매고 발, 손, 얼굴이 다 싸매고 일광욕 하러 간다. 그 어떻게 햇빛이 피부에 들어오나요? 다 싸매고. 그래서 일광욕 하려면 피부를 바깥으로 드러내야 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옛날에 그 옷이 없을 때는 밖에 사람이 자연인과 같이 다니기 때문에 일광욕도 충분하게 되기 때문에 예, 골다공증이라는 게 없습니다. 그리고 어, 맨발로 다니기 때문에 자동 지압이 되기 때문에 건강이 좋아집니다. 그리고 바람 쐬러 갈 필요가 없어요. 답답한 게 없습니다. 그냥 나체 상태로 다니기 때문에 에, 바람이 그 통기가 잘 됩니다. 음, 풍욕이 됩니다. 우리가 보통 내가 이제 뭐 편백나무가 좋다, 뭐 산림욕이 좋다 해가지고 저기 이제 가보면은 완전히 산속에서 나체 상태로 이제 풍욕을 즐기는 그런 코너가 별도로 있습니다. 음, 그 여기가 공기 좋고 피치톤이 많으니까 홀락 벗고, 어, 완전 나체 상태로 어, 여기 있는 피치톤이라든가 공기가 내 몸속으로 다 흡수가 되도록 하겠다는 욕구로 완전히 그 나체 상태에서 어, 어, 풍욕을 즐기는 <coughs> 코너도 있, 있다는 얘기입니다. 없다고 할 것 같으면은 그렇게 하는 것이 가장 좋아요. 이게 사람의 피부라는 게 에, 우리가 보통 이제 숨을 쉰다고 그러면은 입으로 이제 공기를 들어 마시고 하, 이거 숨을 쉬잖아요. 이 피부도 어느 정도 호흡을 합니다. 음, 호흡을 해요. 그래서 피부가 화상을 입어가지고 온 피부가 다 망가지게 되면은 피부 기능이 호흡을 못해가지고 숨이 차고 그래서 죽습니다. 음, 그래서 피부도 어, 호, 숨도 쉬어요. 그러니까 입으로 수, 숨을 쉬는 게 아니, 숨만 쉬는 게 아니라 피부도 숨을 쉬고 피부에서도 어, 영양분을 흡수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옛날에 아득한 옛날에는 비를 맞습니다. 자연이. 요즘에 비를 잘 맞지 않잖아요. 비를 맞으면은 그 좋은 비에 들어있는 성분이 피부를 통해서 흡수가 됩니다. 여러분들이 마사지하고 뭐 오이팩이라든가 하잖아요. 그걸 전부 다 이 피부에 붙이면은 우리가 그 피부가 아, 먹습니다. 우리가 뭐 음식을 먹으면은 어, 밥 이런 거 먹으면은 입으로만 들어가면 먹는 게 아니라 이 피부도 숨을 쉬, 수, 숨도 쉬고 또 사람이 먹는 역할도 하는 거예요. 그런 데다 붙이고 이러면은 피부가 빨아들입니다. 몸속으로. 음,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요즘에 공기가 악화되고 환경이 나빠져서 어, 우리가 이제 산성비를 맞으면 안 된다, 해롭다, 이렇게 예, 얘기하잖아요. 그렇지만은 그 아득한 옛날에는 그 오존 상태도 구멍이 없고 적당히 햇빛이 들어오고 산성비도 내리지 않고 아주 적당한 비가 내리기 때문에 그런 비를 맞고 일광욕을 하고 이렇게 했을 때 가장 몸의 건강에 좋다는 얘기입니다. 음, 그래요. 사람도 어, 식물과 나무와 동물과 똑같은 자연의 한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식물과 나무처럼 비도 맞고 뭐도 맞고, 요즘에 그 산성비가 내린다 매다 뭔다 해가지고 식물들도 온전하게 지금 생육을 못합니다. 그래서 어 그 소나무 같은 경우에는 예, 소나무 에이즈라고 재선충 병이 발생하는 것도 우리가 환경 파괴와 무관하지 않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식물도 우리가 좋은 환경에서 자라야 우리가 벼라든가 이런 게 열매가 아주 좋은 상태로 정말로 원천적인 영양분이 들어간 상태를 사람이 먹을 수가 있는데, 지금의 뭐 오존 상태가 전부 다 뚫리고 그 다음에 산성비가 내리고 그 다음에 물도 지하수가 전부 다 오염돼 돼 가지고 땅속에서 물을 빨아들여서 식물이 자랄 때 전부 다 그 식물들도 들도 이제 환경이 오염되게 됩니다. 그런 상태에서 식물이 자라고 열매를 맺은 것을 사람이 먹게 되면은 건강할 수가 없지요. 음, 그렇기 때문에 옛날 아득한 원시 시대에 있던 그 빗물이라든가 일광욕, 그 다음에 땅속에 있는 지하수, 그 다음에 농작물에서 생산되는 열매 이런 거는 완전 무공해 백 퍼센트 좋은 어, 오리지널 어, 성분이다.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에는 이제 그 반대 개념으로 반대급부로 생각하게 되면은 지금에는 그 반대입니다. 완전 오, 오리지널이 아니라 지금에는 어, 그 저기 완전히 변성된, 그러니까 형질 변경이 된 우리가 어, 곡식을 먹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바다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다도 전부 다 오염이 돼 가지고 해산물도 어, 옛날 우리가 원시 시대의 오리지널 해산물이 아니라 그 지금 현재는 그 반대급부로 전부 다 해산물도 어, 오, 오염되고 어, 어, 형질 변경된 에, 그 해산물을 먹고 곡, 곡식도 어, 그 형질 변경된 에, 그런 에, 곡식을 먹게 됩니다. 그런 곡식을 먹게 되면 결국은 사람도 어, 또 영향을 받아서 건강이 에, 나빠지게 되는 것은 뭐 불보듯 뻔한 것이에요. 음, 그래서 어, 우리가 그, 어, 맨발로 다니고 어, 완전 나체로 어, 산림욕을 하고 바람을 쐬는 목욕을 하는 풍욕, 이런 것도 우리가 원시 시대에 에, 그 건강을 우리가 항상 어, 선호하고 어, 건강을 얻으려고 노력은 하지만은 환경 파괴가 모든 면에서 어, 인간을 위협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이것으로 마칠까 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